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4학년 재학 중인 유용진이라고 합니다. 포지션은 포워드고요. 지금 팀에서 슈터를 맡고 있습니다. 4학년 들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리그를 소화하고 있고, 1학년, 2학년, 3학년 때는 부상으로 이제 팀을 이렇게 이탈한 그런 게 길었는데, 이제 잘 재활해서 지금은 복귀를 했고, 그 3년 동안의 재활 기간을 통해서 얻은 것도 많고요. 이제 팀 훈련을 되게 충실히 하고 이제 4학년 때부터 한 번도 쉰 적이 없어서 이제 마지막에 조금이나마 농구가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계기는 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이제 남들보다 조금 이제 남다른 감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때부터 이제 슛을 이제 좀 남들보다 또 많이 연습하고, 이제 저희 팀에서 이제 슈터로 뛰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훈련을 하고 이제 지금까지 이제 그런 쪽으로만 훈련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이 많이 도움이 됐고, 솔직히 제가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대학교든 팀을 좀 잘 만났다는 생각이 제일 크게 듭니다. 노하우라기보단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던지는 슛이 오히려 더 잘 들어갈 때가 많고요. 그냥 쏘기 전에 이제 시합이 이제 엎치락 뒤치락 할 때 보면은 이제 이렇게 가슴 속으로 이제 아, 이거 안 들어가면은 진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부담이 되게끔 하면은 더 안 들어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건방지고 뭔가 자만에 빠진 그런 선수가 아닌 항상 매사에 열심히 하고 화이팅 넘치고 패기 있는 그런 모습으로 열심히 뛰고 싶습니다.